매일 아침 세수할 때마다 옷에 물은 튀고 불편한 머리 감기 자세, 번거로운 세면대 청소, 매번 찝찝한 물로 양치 가글을 계속하실 건가요? 이 모든 불편함을 한 번에 해결해줄 네 개의 관절 움직이는 이 세대 천사백사십 도 워터탭이 해결해드립니다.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모두 회전하니까 양치할 때도, 세수할 때도, 머리 감을 때도, 반려견 발 닦일 때도, 아기 엉덩이 씻길 때도, 간단한 세면대 청소도 이제 불편하게 쓰지 말고 이 세대 천사백사십 도 워터탭에 맡겨주세요. 이 물이 입안에 들어간다고요? Oh my god! 기본 필터, 거름망 필터, 분사 필터, 미세한 불순물까지 걸러주는 아주 촘촘한 삼중 필터 시스템까지 누구나 손쉽게 설치 가능하니까 끼워주고 돌려주면 설치 끝! 일자 분사로도 샤워 분사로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네 개의 관절이 돌아가는 너무 편안한 이 세대 천사백사십 도 워터탭! 미친 절삭력! 지금까지 이렇게 간단한 칼갈이는 없었다. 휴대가 간편한 만능 칼갈이. 안 잘리고 무뎌지고 안 들던 칼이 쓱쓱쓱 갈기만 하면 미친 절삭력으로 무뎌졌던 칼이 잘 드는 새 칼로 변하는 매직. 텅스텐 합금강으로 만들어진 칼갈이로 빠르고 간편하게 그 어떤 공구도 쓱쓱쓱, 그 어떤 재료도 샥샥샥, 크기가 달라도 두께가 달라도 이 텅스텐 만능 칼갈이 하나면 오케이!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편안한 그립감, 컴팩트한 휴대성까지 만능 다용도 칼갈이. 네 개의 관절이 움직이는 이 세대 천사백사십 도 워터탭 두 개, 여기에 휴대성이 좋은 텅스텐 만능 칼갈이 네 개 더! 이 모든 게 믿을 수 없는 파격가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에 이 모든 걸 드립니다.